네, 반갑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코인 바로 오덜리 코인입니다. 자, 우선 오덜리 코인 같은 경우 최근까지만 하더라도 좀 지속적인 하락이 나오게 되면서 많은 홀더분들 심리적으로 굉장히 좀 힘드셨을 텐데요. 자, 지금 바닥에서부터 다시 한번 반등에 좀 성공하면서 10% 가까이 급등이 좀 나온 모습입니다. 자, 그래서 현재 더 다양한 또 고점에 좀 물려 계시는 분들, 그리고 앞으로 어디까지 상승을 하게 될지 이 수익을 좀 보고 싶으신 분들께서 굉장히 많은 문의를 주고 계시는데요. 제가 최대한 빠르게 답변드리고 오늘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할 이 급등 정보와 이 세력 정보들을 함께 전달해드려서 앞으로도 좋은 정보, 더 좋은 수익 가져가실 수 있게 중요한 내용 가져왔으니까요. 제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사실 이 코인이라는 것도 정말 별게 없는 게 차트를 백날 첫날 보셔도 아실 분들은 이제 다들 아실 겁니다. 이 결국에는 세력에 따라서 가격 변동이 일어난다는 건데요. 자, 그래서 현재 국내 거래소에도 상장이 되어 있지만 해외 거래소에서 대부분의 거래가 진행이 되고 있기 때문에 결국 글로벌 세력에 의해서 가격 변동이 크게 일어나며 시세가 정해지는 거고, 그래서 결국에는 이 고래들, 이 세력들이 펌핑을 안 시키면 아무 의미가 없다는 건데, 제가 이전 영상부터 계속 말씀드리면서 세력들이 거래하는 매뉴얼, 이 포트폴리오 일정들까지 전부 다 공유해드리고 있는데요. 자, 이렇게 VIP 세력 정보 미리 받아보시고 수익 보신 분들 고맙다라고 많은 연락을 좀 주시면서, 자, 보시면 오늘 소개해드리는 이 오덜리 코인 말고도 리플 같은 주요 메이저 코인들 자료까지 함께 전송해드리고 있고요. 원하시는 코인 정보나 세력들이 펌핑시킬 코인들까지 미리 알려드려서 이렇게 연락 주신 분들에게 VIP 세력 정보와 단기간에 수익 낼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빠르게 전달해드려서 이 고점 탈출 및 높은 수익 가져가실 수 있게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로 오덜리 딱 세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오덜리 코인 관련된 세력 펌핑 시간대 언제 몇 시에 할 거고 세력 목표가다 TP 어디까지 끌어올릴 건지 이 VIP 세력 정보들 전부 다 무료로 빠르게 답장을 통해서 보내드릴 건데, 자, 24시간 언제든지 상관없고요. 새벽 시간도 상관없습니다. 제가 확인하는 바로 그 즉시 오덜리 코인 관련 정보뿐만이 아니라 이번 주 그리고 다음 주에 주목해야 할 코인 리스트들까지 함께 보내드리겠고, 자, 여러분들 귀찮게 할 일 없이 그냥 이 자료만 받아보시고 괜찮아 보이시면 한번 투자해 보시는 거고, 이 믿음이 안 간다 싶으시면 받아보신 자료들 정말로 신빙성이 있는지 한번 지켜보시다가 제가 보내드린 세력들이 거래하는 이 매뉴얼 포트폴리오 일정, 이 VIP 세력 정보 따라서 투자하시면 여러분들 지금 구간에서 이 최소 10배 이상 수익이 날 수 있기 때문에 이 수익을 좀 제대로 보셨으면 하는 마음에서 이 VIP 세력 정보를 모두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나중에 급등이 나오고 나서 늦게 어떻게 해야 되는지 문자 주시기보다는 제가 지금 바로 보내드리는 이 정보 한번 받아보시면 불안하고 답답한 마음이 좀 해소가 되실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자, 그리고 마지막 페이지를 보시게 되면 세력들 거래하는 이 시간대와 가격들 나와 있고요. 자, 매수 매도가까지 전부 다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언제 어떻게 가격을 좀 만들고 어떠한 흐름을 가져갈 건지 이 VIP 세력 정보 제가 모두 무료로 전송 도와드리고, 자, 정확한 일시와 소수점 가격까지 전부 나와 있는데, 자, 실제로 이 자료를 두고 세력들이 움직이는 걸 제가 확인을 했고요. 저도 이 자료를 손에 넣기까지가 굉장히 어려웠지만 제 영상 봐주시는 구독자분들 위해서 이 세력들 목표가 제가 한 분 한 분씩 공유해 드릴 텐데, 자, 이런 자료들을 돈을 받고 판매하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더 이상의 피해를 막기 위해서 저한테 문자 주셔서 신청하시는 분들에 한해서 이 세력들의 시나리오와 목표가, VIP 세력 정보들 저는 금전 요구 일절 한 푼 없이 모두 100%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제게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로 오덜리 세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해당 정보 빠르게 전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더 이상 차트 보고 매매하지 마시고 딱 이거 이 자료 하나 보시고 매매하시는 게 100배 1000배 낫다는 말씀 드리겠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연락 주시면 과감하게 이 세력들 정보들 전부 다 빠짐없이 전부 다 전달해 드리니까 저한테 딱 5초만 시간내서 연락 주시고 자료 받아보시면 더 이상 절대 후회 없으실 겁니다. 네, 저는 이만 영상 마치면서 다음에 또 좋은 정보와 자료 갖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